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여러분과 수요일 말씀을 나눌 장재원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논쟁을 벌였던 주제가 있습니다. 닭이 먼저 나타났는가? 달걀이 먼저 나타났는가? 이 논쟁은 어느 쪽에서 시작했을지라도 결론 없이 끝나고 맙니다. 아무도 처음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 유럽을 지배했던 철학 가운데 자연주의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는 어떤 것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보이는 것만 가지고 설명하려는 철학을 말합니다. 이 자연주의 철학 안에서 닭과 달걀에 대한 질문은 영원한 수수께끼입니다. 닭 없이 달걀이 생기는 것을 본 적이 없을 뿐 아니라 달걀을 제외하고 병아리가 태어나는 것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알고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우리에게 이 질문은 너무나도 쉽습니다. 달걀을 낳은 닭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보이는 것을 초월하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성인인 아담을 창조하셨듯이 그렇게 닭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순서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원리도 동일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행위냐 믿음이냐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율법의 행위에 근거해 사는 사람들은 모두 저주 아래 있습니다. 기록되기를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항상 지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저주를 받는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어느 누구도 율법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을 행하는 사람은 율법 안에서 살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으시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기록되기를 나무에 달린 사람마다 저주를 받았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아브라함의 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 사람에게 미치게 하고 우리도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형제들이여, 내가 사람의 예를 들어 말합니다. 사람의 언약이라도 한 번 맺은 후에는 아무도 그것을 무효로 하거나 덧붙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약속을 주실 때 여러 사람을 가리켜 자손들에게라고 하지 않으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에게라고 하셨는데 이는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하나님에 의해 미리 정해진 언약을 무효화해 그 약속을 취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라면 그것은 더 이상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약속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유업을 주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율법을 지킴으로 이스라엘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율법들이 있는 것 자체만으로 그들의 문제는 모두 해결된 것일까요? 율법은 총, 총 육백여 개가 됩니다. 그런데 사백 개 정도만 지키고 이백 개는 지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백구십 개는 지키고 열 개는 지키지 못한다면 결국 지키지 못한 것입니다. 단 한 개라도 지키지 못하면 그것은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율법의 행위에 근거해 사는 사람들은 모두 저주 아래에 있습니다. 기록되기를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항상 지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다 저주를 받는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아무리 지키려고 하여도 우리는 그것을 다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것을 말합니다. 율법을 지키려고만 하는 자들은 모두 저주 아래에 있다. 율법을 지킬 수 없는 자들에게 율법이 주어졌으니 이것은 오히려 축복이 아닌 저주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노력을 해야 하는 부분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저주를 받으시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기록되기를 나무에 달린 사람마다 저주를 받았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아브라함의 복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 사람에게 미치게 하고 우리도 믿음으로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행위에 근거해서 사는 자들은 모두 저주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러한 저주를 우리를 대신해서 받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나무에 달리는 자들은 모두 저주를 받았다는 그 율법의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를 모두 받으시고 우리의 죄악들을 담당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십자가 지신 이유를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말씀하셨던 그 복을 이방 사람들, 즉 우리에게까지도 모두 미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율법의 행위를 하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우리의 신앙생활은 율법을 지키려는 우리의 능력이 아닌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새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율법은 모세가 지도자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시대에 만들어졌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율법이 없던 이전의 시대에는 어떠했을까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 없었을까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하나님에 의해 미리 정해진 언약을 무효화해 그 약속을 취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사백삼십 년이라는 세월은 율법이 없던 창세기의 시대와 율법이 만들어진 모세의 시대 사이의 간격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창세기 때의 아브라함에게는 율법이 없었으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이 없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가 없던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도 같은 바닷가의 모래알과도 같이 많은 자손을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무언가를 해서가 아니라 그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십팔 절에서는 더욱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만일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라면 그것은 더 이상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약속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유업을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수많은 자녀들을 약속하신 것이 아브라함이 율법을 잘 지켜서 된 것이라면 그것은 약속이 아닌 거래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은혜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셔서 유업을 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은혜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능력, 우리의 성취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도 없고 아무것도 없던 시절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선교 여행 가운데 수많은 고난과 수모를 당했지만 결국에 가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사도로 살아갈 수 있는 것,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십자가 위에서 주님께서 부어주신 큰 은혜를 기억합시다. 우리가 율법을 잘 지키고 못 지켜서가 아니라, 우리가 잘나서 못나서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는 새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나의 행위가 아닌 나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새겨져 주님을 전하는 자로서 부족함 없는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